짠. 와, 맛있다. 누구 먹어야 되냐 이거? 나 지금 브로냐 3돌이야? 진짜 3돌이네? 다들 별로 필요 없지 이거. 다 조금 애매하다. 웰트, 연경, 게파드, 백론 없다고 보면 되고 히메코 성능이 너무 좋아가지고 1000개를 줬다고 하던데? 와 씨발. 와, 성우 10뽑을 줬어. 신경원. <laughs> 자, 드디어 썬데이가 나왔는데 지금 당장은 특정 캐릭터 없으면 안 뽑아도 되는 캐릭터긴 한데 이제 3.0 스타트 캐릭터이기 때문에 절대 걸러서는 큰일 난다는.
안식의 날.
오, 썬데이 보스전 느낌 존나 난다. 근데 인기 진짜 많을만해. 잘생겼어. 개 잘생겼잖아.
전쟁 잔혹하지.
아, 신경원 진짜 오랜만에 쓴다. 와.
부름을 받았습니다.
보자고.
고통이여 떠나라.
오, 야 씨발. 야, 사용감이 다르다. 경원 개떡상이긴 하네 진짜. 그리고 필살기까지 떠가지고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에너지도 회복되네. 오, 와, 데미지 뭐야?
전쟁 잔혹하지.
오메. 야, 체험 캐릭인데 23만 또 존나 센데?
절호의 기회 대전을 받아라.
아니, 썬데이 버프 받은 신경원은 존나 센데? 와, 10stack 그냥 채우고. 와, 씨발. 야, 경원 날아오르냐 진짜 이걸로? 디버프도 효과 해제하고. 와, 이거 정원 6돌인데 이거? 완전 경원 파츠네. 야, 경원 진짜 어디까지 내다본 거냐 이거? 그렇다고 지금 당장 경원 뽑는 사람 없겠지. 있는 사람이나 쓰는 거고. 나도 경원이 있긴 한데 <laughs> 안 쓴 지 진짜 오래됐는데 씨, 썬데이 쓰니까 좀 다르네? 여기도 가피증이 있네. 그리고 스킬 포인트 회복도 있고. 명함이 최고야. 명전 못하면 무조건 명함만 가져가는 게 맞다고. 아, 어떡하지? 경원 날아오르는 거 보니까 썬데이 없으면 진짜 기억 버전 존나 개꼽겠. 안 나오면 그냥 만기인 넘어가자. 나 만기인 명전 해주고 싶어. 아, 진짜 존나 이지선다라니까? 3.0 즐기고 싶으면 썬데이 가져가야 되고 예쁜 거 가져가고 싶으면 만기인 가져가야 되는데 다음 버전도 헤르타가 나오고 스택은 뭐 쌓을 수 있으니까. 난 여기 계정이 좀 남캐를 잘 뽑아서 왜 썬데이가 좀 잘 나올지도. 10, 10호에 먹는 거는 말이 안 되지. 먹겠어. 이걸 이렇게 쉽게 먹겠어. 아, 오케이. 안 나오네. 진짜 어떡하지? 더 싸워야 되나? 오케이. 안 나온다. 이거 반천 가겠는데 이러면? 안 나온다. 안 나온다. 아, 씨발, 더 해야 되나? 아, 썬데이 없으면 3.0 어떻게 버티지? 반천만 봐보고 안 되면 만기인으로 넘어가면 되지 않을까? 아, 이지선 다 족같다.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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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반디 버전부터 시작해가지고 운리, 비소, 어벤추린 네 버전 다 픽둘 났거든? 유에이가 내 계정에 반천장 락 걸어놨어. 이번에도 픽둘이면 5연속 픽둘인데. 아, 진짜 일찍 안 나오네. 사실 썬데이 육성재료도 안 모아놓긴 했어. <laughs> 근데 썬데이 있으면은 그 소환물 쓰는 캐릭터들 다 뽑아야 될 거 아니야 앞으로. 야, 그것도 개빡세겠다. 안 나온다. 아, 반천 보자 그냥. 반천 보고 시원하게 가자. 와, 씨, 안 나온다. 와, 씨, 70인데. 반천 보자. 나왔다. 제발 썬데이님 3.0 즐기고 싶어요. 제발요. 살려주세요 제발. 아, 이제 돼야 돼 진짜.
아! 5버전 연속 팩돌이야. 와, 진짜 말도 안 된다. 나 50% 주문서 5번 터졌어. 류에 이거 맞아? 아, 나 브로냐 4돌이야. 지금 연경 4돌이지, 웰트 4돌이지, 브로냐까지 4돌이지. 상시만 거의 20개 되는, 20개 뽑은 거네. 5버전 팩돌은 너무하잖아 진짜 연속으로. 나 스타레일 기행까지 다시 샀는데 이번에. 아, 썬데이는 그냥 포기하자. 안되겠다. 아, 핀도상에서 안되겠어. 나 화가 나기보다는 허탈해. 야, 이렇게까지 <laughs> 돌파하고 싶지 않았어. 앞으로 나올 스타레일 캐릭터들 뽑을 때 어떻게 이러면. <laughs> 데이야 좆됐어.